우리나라의 국민연금은 역사가 짧아 다들 보험료를 내기만 했지 약속된 연금을 받아간 사람은 아직 극소수에 불과합니다. 보장된 연금이 본격적으로 인출되기 시작하면 지금은 급속도로 고갈됩니다. 고갈 시기는 약 30년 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지금의 30대 이하는 연금을 받기도 전에 연금이 고갈되어 버립니다. 연금이 고갈되는 순간 약속된 연금을 지급하기 위해 전 국민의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하루아침에 월급의 28%로 폭증합니다. 그리고 점차 증가해 월급의 35%에서 43%까지 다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낸 것에 비해 지나치게 퍼주는 바람에 생긴 천문학적인 부채를 미래세대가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. 이대로 놔두면 미래세대는 건강보험까지 합쳐 4대 보험만으로 월급의 50%를 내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. 주 5일 중 3일은 4대 보험과 세금을 내기 위해 일하게 되는 셈입니다. 미래세대에게 감당하지 못할 빅포탄을 넘겨줘서는 안 됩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는 지속 가능하고 공정한 연금으로 개혁이 필수적입니다. 낸 것에 비해 지나치게 많이 퍼주는 포퓰리즘 국민연금 정책을 끝내야 합니다.